전리품 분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르아살과 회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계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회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 오백분의 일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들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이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나귀나 양떼나 각종 짐승 오분의 오십분의 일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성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못하는 탈취물 외의 양이 육십칠만 오천 마리요, 소가 칠만 이천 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 마리요, 사람들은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곧 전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라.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양이 육백칠십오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칠십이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육십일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삼십이 명이니 여호와께 거제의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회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삼십삼만 칠천오백 마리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요, 사람이 만 육천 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오분의 오십분의 이를 취하여 여호와의 장막을 맡은 레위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 한 사람도 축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 금 패물 곧 발목고리, 손목고리, 인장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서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서 금을 취하여 회막에 들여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은혜의 분배. 이스라엘 백성은 전리품을 함께 나누며 승리의 기쁨을 누립니다. 한편 지휘관들은 아군의 희생자가 한 사람도 없음을 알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미디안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을 참전한 군인과 회중이 반반씩 나눠 가지라고 하셨고 제사장과 레위인에게도 나눠주라고 하셨습니다. 직접 싸운 군인 각 사람에게 압도적으로 많은 몫이 돌아가게 하셨지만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도 전리품을 나눠줌으로써 그들도 승리의 혜택을 누리며 기쁨을 맛보게 하셨습니다. 이 승리는 이스라엘 군인들이 쟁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선물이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성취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결과임을 아는 사람은 그 유익을 다른 사람과 나눕니다. 성취의 열매를 독식한다면 아무리 그것을 가리켜 하나님의 은혜라 말하더라도 은혜를 인정하지 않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증언하는 하나의 방법은 나눔입니다. 기도, 제 삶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이웃과 나누며 살게 하소서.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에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